구월 일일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구월 첫날부터 주식시장 흐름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증시프리즘 문형민 기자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문 기자, 어제 하락을 좀 진정하는가 싶더니 하루를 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이 퍼센트나 넘게 빠졌는데 오늘은 시장 상황 어때, 어떻게 좀 진단할 수 있습니까?
우선 말한 대로 구월의 첫 거래일인데 파란색으로 물들였습니다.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의 강한 매도세 덕분에, 매도세 때문에 이 주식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외국인과 기관은 삼천오백오십팔억 원, 팔천삼백이십사억 원 팔아치웠고요. 반면 개인이 일조 원 넘게 순매수하며 지수 방어에 나섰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큰 탓인지 어, 지수 방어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개인이 일조, 일조 원 넘게 이렇게 순매수한 거는 지난 유월 이 십일 이후 거의 세 달 만인데요. 한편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팔백 선을 내줬습니다. 이 개인이 홀로 이천육백억 원 순매수했지만 어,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천삼백억 원 이상 팔아치웠습니다.
네. 개인이 코스피에서 일조 원 넘게 이제 저점이다라는 생각 때문에 상당한 금액을 매수했지만 시장 흐름을 뒤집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계속해서 이제 연준의 긴축 의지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달러 강세 때문인데 오늘 환율 상황도 상당히 좋지 않았죠?
맞습니다. 천삼백오십오 원 이 부근에서 마감을 했고요. 이 외국인이 결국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 이상으로 오르자 우리 증시에서 발을 빼는 것으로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네.
환율은 천삼백사십이 원에 개장한 이후 상승폭을 급격하게 확대했고요. 장중 한때 천삼백오십오 점 일 원을 기록하면서 하루 만에 연고점을 또 한 번 경신했습니다. 이 중국과 유럽, 일본 등의 주요국 통화 약세가 달러화 강세를 부추겼고요. 결국 우리 원화의 가치 하락으로도 이어졌습니다. 이 주요, 주요 여섯 개국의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는요. 최근 백구 선 안팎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이 결국 외국인 투자자로 하여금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더욱 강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난 유월 이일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오십이 원이었는데요. 오늘 환율이 천삼백오십사 점 구 원에 장을 마쳤으니 세 달 만에 백 원 이상 뛰었습니다. 이에 외국인들의 한국 증시 주식 보유 비율은 세 달 전 십이 점 삼오 퍼센트에서 현재 십이 점 공칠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네, 저희가 소식을 전할 때마다 달러 인덱스는 계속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증시 상황을 좀 짚어보도록 하죠. 오늘 하락의 원인, 아, 그래도 다른 이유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분석되는 게 있습니까?
우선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혼재해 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선 당장 이 미국의 강한 긴축 행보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계속해서 남아 있고요. 또 간밤 발표된 미국의 팔월 민간 고용 지표가 시장 전망치보다 하회하면서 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또, 또 한 번 커졌습니다.
네.
또 한국 수출입 통계가 오늘 발표됐는데요. 이 무역 적자 규모가 지난달 사십팔억 달러에서 이 구십오억 달러로 급증한 것도 이 국내 증시 하방 압력을 키운 요인입니다. 이 즉 미국의 가파른 금리 인상과 더불어서 국내외 경기 침체 공포가 진정되지 않자 이 증시가 떨어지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오늘 코스피 지수의 하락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크게 내린 게 원인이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 가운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하락폭이 좀 컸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네.
이 반도체 대장주, 이 두 종목의 시가총액을 합해보니 사백십육조 원가량이 됐는데요. 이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이 천구백오조 원인 걸 감안하면 이 두 종목만으로도 이 코스피 전체 이십 퍼센트를 넘는 비중을 현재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종목이 오늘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결국 이 코스피 지수도 흔들렸던 거죠.
네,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한국을 대표하는 두 반도체 대장주인데 이들 종목이 흔들리면서 시장이 빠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왜 이들 종목만 유독 다른 종목보다 더 많이 빠졌다 이렇게 조금 어, 나타나고 있는 겁니까?
어, 최근 이 미국 정부가 중국을 대상으로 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규제에 대한 방침을 내놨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국내외 반도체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현재 한풀 꺾인 상황이고요. 이 간밤 엔비디아는 그래픽 처리 장치 반도체 상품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에 판매할 수 없다는 내용의 방침을 전달받았다고 공시했습니다. 에이엠디 역시 인공지능 컴퓨팅에 쓰이는 지피유에 대한 수출 금지 조치가 내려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하반기 실적 부진, 실적이 부진할 것이라는 전망에 시간 외 거래에서 각각 육 퍼센트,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하며 장을 마쳤는데요. 이러한 영향은 고스란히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증권업계는 미국 반도체 업종에 대한 약세 압력이 있어서 국내 반도체 또 아이티 업종을 중심으로 투자 심리가 약화가 됐고 코스피가 결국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네, 반도체 수출이 둔화되고 미중 갈등에 끼어 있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가 단기간에 풀리기는 상당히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제 구월 첫날이잖아요. 구월 증시 반등 기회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중, 어, 주요 증권사 여덟 곳에 이 구월 코스피 전망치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하단 평균은 이천삼백오십사 선이었고요. 상단 평균은 이천오백육십삼 선이었습니다. 이 지금 코스피 수준보다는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우선 염두에 두고 있긴 한 건데 지난 유월에서 칠월 이천삼백 선이 무너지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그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어, 다소 긍정적인 전망도 같이 내놨습니다.
네.
이 지난 급락은 큰 폭의 금리 인상을 처음 경험하고 또 구 퍼센트 수준의 인플레이션에 놀랐던 반응인 만큼 학습 효과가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감에서 그런, 어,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이천사백오십 선을 기준으로 변동 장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난 칠, 팔월과 달리 실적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이 선물옵션 만기, 또 소비자 물가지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등 매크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이 열리거든요. 이에 대한 민감도, 민감도가 높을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또 연준의 시장 기대치 통제 작업도 지속될 것인 만큼 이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 금융시장 변동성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증권가에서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긍정적인 전망을 잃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소나기가 내리면 비를 피해야 맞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담고 있는 종목들의 어떤 변동성이라도 줄여야 될 텐데 조금 전략을 짜본다면 대안이 있을까요?
증권업계에서는 어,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맷집이 좋은 방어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꾸려라 라는 조언을 해줬는데요.
네.
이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죠. 이 당분간은 통신업종과 또 이 음식료 등 필수 소비재 업종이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유럽 에너지 대란으로 수요가 늘고 있는 조선과 원전 업종, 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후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태양광과 에너지 인프라 업종 등이 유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어, 저희 증시프리즘에서 월요일 날 다뤘던 이 태조 이방원 투자가 상대적으로 유효하다는 건데요. 이들 종목은 대내외 매크로 이슈 등 거시경제와 큰 연동이 없는 정책이나 이 정치 현상에 따라 투자 수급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전통적인 경기 방어주라고 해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적이 아니면 믿기 어려운 시장이 한동안 지속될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증권부 문형민 기자였습니다.